안녕하세요. 빠른투자연구소 빠투소 이우성입니다. 아, 제가 이월 이십삼일 추천주로 드렸던 솔리드 부국철강 어, 상승이 나오지 않고 있어서 어, 구독자나 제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좀 죄송한 마음입니다. 음, 솔리드 삼월 삼일 날 어, 차트상 육천 원에 매수 신호가 나왔죠. 차트 보시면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. 그리고 부국철강 이월 이십팔일 날 삼천육백오십오 원에 차트상 어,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어, 지켜보겠습니다. 어, 매수 신호가 나왔으니까 좀 조, 좋은 상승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에, 지금은 좀 굉장히 신중하게, 올해 제가 그 백 퍼센트 성공률을 달성했기도 하고 지금까지 어, 올해 상황이 뭐 하, 별일만 없으면 좀 증시가 한동안 상승을 할 것 같긴 한데, 아, 우리나라 은행의 이자 연체율이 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죠. 그리고 미국의 각종 경제 지표들도 어, 사실 좀 좋지가 못해요. 제가 이렇게 보면은 어, 어, 경기 침체를 다 가르치고 있습니다. 뭐 아직 경기 침체까지는 저는 꽤 시간이 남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긴 한데, 어쨌든 조금은 신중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저도 최대한 신중하게 여러분들에게 좀 추천주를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어, 좋은 일요일 보내시길 바랍니다.